여기서부터는 부엌. 와, 냉장고, 김치 냉장고 두 대 같이 설치할 수 있고, 위에 수납장 있고, 이곳은 아일랜드 식탁, 그 다음에 바로 팬트리가 옆에 있네. 와, 음식물 보관하고 그릇 보관하고 할 수 있는 팬트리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나오면은 식탁 등이 있으니까 이 자리가 식탁. 그 다음에 아까 알파룸 옆에 부엌. 와, 부엌 길다. 수납장도 많고, 와, 여기 다 부엌. 그 다음 여기서도 창문을 열면 바람이 다 들어오고, 오, 추워. 옥비초등학교가 그냥 정면으로 보이네. 와, 이야. 그리고 여기 전기 콘센트, 그 다음에 주방, 티비, 오디오 장. 여기가 이제 난방 연동기 하는 부분. 그 다음에 돌아서면 아일랜드 식탁. 중문이랑 비슷하게 놓고, 여기에 이제 밥솥, 밥해 먹을 수 있는 전기 저기 있고, 그 다음에 서랍도 있고, 여기는 주방.